여기가 우리 새마을에서 운영하는 양계장인데요. 제가 방금 여기 찾은 이유는 바로 이 유칼립투스, 이 나무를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왔습니다. 약 심은 지 사 년 됐는데요. 야, 지금 키가 거의 이십 미터 가까이 컸어요. 얘만 엄청나게 잘 자랐죠. 사실은 우리 새마을회관, 저쪽 너머가 새마을회관입니다. 새마을회관 담벼락에 이쪽으로 쭉 가면서 유칼립투스를 심었는데요. 아주 어렵게 심고 관리도 했는데 한순간에 관리 소홀로 인해서 염소에게 전부 공격당하고 모두 다 죽었습니다. 근데 유일하게 이 나무가 살아남았어요. 야, 근데 이게 큰 거, 키 큰 거 보세요. 여러분 이거 믿어지십니까? 야, 옛날에 요거 한 삼십 센티미터짜리 나무를 심었는데요. 지금 사 년 만에 이십 미터가 되었습니다. 어마어마하네요. 나무 굵기도 굉장하고요. 와, 지금 뭐 한 제 한 세 뼘 정도 되겠네요. 예, 한 세 뼘 정도. 와, 이 나무도 굉장히 고생을 했죠. 여기 보면, 여기 보세요. 하, 이 염소가 갉아먹은 흔적들이 군데군데 많이 있고요. 그래도 죽지 않고 이렇게 살아서, 아, 어, 이건 뭐야? 이런, 그때 염소를 방지하기 위해서 이 그물을 쳤는데요. 이 그물이 이 나무 안에 빨려 들어갔네요. 같이 자라고 있어요, 나무하고 같이. 와, 이래도 자라는구나. 큰일 났네. 저거 빼줄 수도 없고. 와, 확실히 요 유칼립투스 요 나무 밑에만 와도 굉장히 시원합니다. 와, 전형적인 유칼립투스 잎을 보이고 있고요. 우리 구독자님께서 유칼립투스 잎 설명을 하셨는데, 유칼립투스가 유일하게 잎의 앞면과 뒷면이 똑같다 라고 말씀하셨는데요. 에, 진짜 여기 앞면하고 뒷면이 거의 뭐 백 퍼센트에 가깝게 똑같습니다. 여기도 볼까요? 앞면하고 뒷면이 거의 비슷하죠? 네, 거의 비슷하고요. 아, 멋지다. 이렇게만 자라면 얼마나 좋겠어요. 예. 근데 여기도 한 그루가 어, 거의 다 죽었다가 이제 살아있는 나무가 있어요. 이것도 유칼립투스인데요. 여기 보세요. 염소인테 완전히 이 수피를 공격당해 가지고 없어요. 수피가. 수피가 하나도 없는데도 불구하고 살아는 있습니다. 심지어 여기 또 갈라지기까지 했네요. 와, 이렇게 쪼개져도 산단 말이야. 여기 보면 여기 앞 위로 올리면 나무가 살아 있어요. 어, 거의 죽었네. 자꾸 죽어가네.
아, 이거 죽은 것 같은데, 이제. 작년까지만 해도 살았는데 이제 거의 죽었어요. 아, 이 죽었구나. 저거는 그냥 지지만 해주고 있네요, 저 위에. 아, 아쉽다. 이 나무는 죽었어요. 아, 이제 유일하게 하나 살아남았습니다. 야, 이렇게만 살아주면 얼마나 좋을까. 근데 확실히 사막에 나무 심기 정말 힘듭니다. 아, 정말 힘들어요. 이놈의 염소들 때문에. 주적은 염소입니다, 염소. 자, 오늘도 제부웨이크 세네갈 전통 음식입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결혼식이 있어요. 아, 그래서 지금 우리 신부가 화려하게 화장을 하고 오늘 결혼식 준비를 합니다. 아, 나이 ça va ça va. 와, 이제 화장해 놓으니까 엄청 예쁘다. 다른 사람 같아. 오. 아니, 제가 평소에 알던 은다이가 아닌데. 아, 야, 진짜 화장 예쁘게 했다. 음, aujourd'hui très belle. 음, comment tu penses aujourd'hui ton mariage? C'est bon? Très content? 아하. 아, 여러분 여기 결혼식을 하면 어, 보시다시피 화장을 엄청나게 합니다. 여기 손에도 보면, 이야, 어, 화장을 엄청나게 했고요. 손톱도 아주 예쁘게 물들이고, 음, 아, 좋겠다. 오늘 결혼식, 또 결혼식 축하해 주기 위해서 또 많은 분들이 오셨고요. 아하하, 안녕하세요. 아, <laughs> 얘는 누구야? <laughs> 야야야야. <laughs> 아, 야. 어, 우리 빠자도 왔네. 빠자. 아, 자, 빼롱땅. 빠자. 베베. 아, 우리 빠자는 작년인가요? 재작년에 결혼을 했죠. 네, 아, 어, 우리, 아, 앙팡. <laughs> 아이들 또, 포네꽁. 포네꽁. <laughs> 음.
C'est sa grande sœur.
Ça va. Grande sœur. 아, 파, 아, 은다이 grande sœur.
Waaw.
아, 아, 은다이 큰 누나입니다. 아, 큰 누나 처음 봤는데? 또, grande sœur, 또, 에떼?
Saint-Louis.
생누이. 아, 생누이 살다가 오늘 결혼한다고 왔구나. 어, 아, 처음 봤어요. <laughs> 아, 역시 근데 오늘의 주인공은 아주 화려하다. 면사포도 좋고. 아, 요즘, 어, 결혼식을, 어, 좀 하기 힘들어요. 여기도 경기가 안 좋고 남자들 돈벌이가 없다 보니까 상당히 결혼식 하기가 힘든데요. 어, 오늘 어떻게 결혼식을 한다는 좋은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지금 저 신부는요, 원래 나이가 스무 살이고요. 어, 제가 만 팔 년 전부터 여기 왔으니까요. 어, 열두 살 때부터 제가 알고 지내오던, 어, 아이였는데, 아이가 아니네. 이제 숙녀네요. 아, 결혼을 합니다. 그리고 남자는 이제 우세이누 보이라고요. 우세이누 보이, 여러분 많이 들어봤죠? 우리 닭장 관리인 우세이누 보이가 아니고요. 또 다른 우세이누 보이가 있어요. 어, 닭장 관리하는 사람은 아주 키가 작고, 어, 아직 결혼에 대한 생각이 없고요. 아, 돈이 없대요, 아직까지. 어, 지금, 어, 아, 마이크. 어, 갑자기 웬 춤판이 벌어진 거야? 좋아! 힘들어. 갑자기 저보고 춤을 추라 그래서 <laughs> 잠시 춤을 좀 췄습니다. 아, 힘들어요. 에, 지금, 아, 신랑 얘기하다가요. 신랑은 나이가 서른 살이고요. 이름은 우세이누 본이고, 어, 직업은 건축일 하는 사람입니다. 건축하는 기술자고요. 우리, 아, 서른 살이고, 신부가 스무 살. 야, 열 살 차이 나네요. <laughs> 열 살 차이 난다. 야, 그래도 이 어려운 시기에 결혼을 할 수 있어서 다행입니다. 음.
아, 또다시 저녁입니다. 오늘은 사펠 에르미셀, 에르미셀 뿔레인데요. 여기가 가나다란 게 여기 파스타입니다. 파스타고 여기 지금 양념 소스로 양파 소스가 들어가고요. 여기는 이제 닭고기, 닭고기를 넣었습니다. 오늘은 저기 결혼식이 있는 날이라서 보통 결혼식 축하연에 요 음식을 먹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좀 얻어왔습니다. 축하연에 가서 <laughs> 얻어와서 지금 식사를 합니다. 어, 맛있어 보인다. 오케이, 망제, 망제. 어?
Pas vidéo, pas vidéo, arrêtez.
망제, 망제.
Mu ngi koy filmé.
<laughs> 아들이 비디오 찍으면 왜 이렇게 시끄러워 해. 제빠또 망제.
Pas vidéo.
아, 여기 종자가 발화를 했나 한번 볼까요? 이야, 전혀 하질 않았네. 여기가 은행나무인데요. 지금 전혀 발화를 하지 않았고요. 잡초만 올라왔네, 잡초만. 여기 느티나무, 요 녀석도 전혀 발화를 하지 않았습니다. 우리 시청자분께서 느티나무는 종자 발화가 어렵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아, 지금까지 발화를 안 하고 있네요. 진짜 어렵긴 어렵네요. 여기에는 느티나무 종자를 벌크로 뿌려놨는데요. 역시 전혀 발화를 하지 않았어요. 오늘은 대나무를 이식을 하려고 합니다. 대나무가 진짜 귀하게 살아남았는데요. 어, 오늘은 이식을 하고 계속 관리를 할 예정입니다.
Ça s'appelle bambou.
Bamboo, Bamboo, 뱀부홍, 모루, 싸 뱀부홍, 음, 음.
Bambou. 음. 뱀부홍. Ah, ok, 뱀부홍.
Si pas mourir, 뱀부홍 venir très tôt.
음. 음.
Si mourir, 뱀부홍 pas bien.
음. Pas bien.
<laughs> 잘 살아줘야 된다 진짜. 너무 살기가 힘든 환경인데요. 물 흠뻑 보면 여기 잎이요. 어, 맨 밑에는 잎이 이렇게 간격이 넓죠. 어긋나기로 지금 잎이 나고 있는데요. 왼쪽에 나고 오른쪽에 나고요. 간격이 아주 넓다가 위쪽으로 올라오면 간격이 아주 좁은 걸 볼 수 있어요. 이게 점점 대가 빠져 올라오면서 간격이 벌어지는 거죠. 여기도 지금 좁지만 이 대가 앞으로 빠져나오면 이 간격이 넓어질 겁니다. 쭉쭉 뻗어 나와야 되는데요. <laughs> 아, 근데 지금 사월 달이잖아요. 오월, 유월, 칠월 되면 본격적으로 비가 오는데요. 그때까지만 어, 뭐 그런 대로 버티면 칠월 달에 비가 오면 아마도 더 잘 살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됩니다. 지금 생명력은 좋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여기 메인 줄기에서 옆에 가지를 한 개, 두 개, 세 개를 뻗잖아요. 에, 그만큼 이 가지가 잘 번다는 거죠. 이 대나무가 화본과 작물이기 때문에 이 분얼을 잘 하는 특징이 있는데요. 이 대나무도 역시 이 가지 벌기를 잘 하고 있습니다. 아, 얘는 아주 잘 컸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살아줘야 된다. 자, 물을 한 번 더 주고요.
흠뻑 주겠습니다. 지금 날씨가 워낙 뜨겁기 때문에요. 이야, 물 스며내려 드는 거 구경하는 것도 재미있네요. 조금씩 조금씩 땅속으로 스며들면서 뿌리하고 흙의 접촉을 도와주겠죠. 어, 제발 이번에는 정말 살아보자. 모로 예뻐. 빠무리로. 어? 모로 빠무리로.
Ah, je ne sais pas. En tout cas, moi, arrosé.
아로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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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우블리 아로제.
Inch'Allah.
인샬라. 물만 잘 주면 살 것 같아요. 어, 아무리 사막이라도. Parce que 모르 매종 때로 세미어 세미어 끄무와. 어, 우리 모르도 아주 진지한 표정으로 보고 있습니다. 아마 대나무를 <laughs> 죽이려고 죽인 건 아닌데요. 여기 와서 대나무가 너무 많이 죽었어요. 그래서 계속 실패에 실패를 거듭하고 있는데요. 어, 이번에는 진짜 성공 한번 해보자. 아, 물이 다 스며들었습니다. 두 번째도 옮겨 심고 있습니다. 이거 조금 사는 게 어렵, 어려운데요. 겨우겨우 목숨만 유지해가고 있는 것 같은데, 두 번째는 와, 뿌리가 다 보이네. 아우, 이거는 처음에 괜찮았는데 갑자기 비실비실해요. 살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너도 살아줘야 된다. 야, 하루 물을 안 줬나? 하루 물을 안 줬더니만은 그냥 확 말라버렸네. 괜찮았었는데 잎이. 따라라라라라 살아야 된다. 뭐로? Je pense que il livre ou bien 모르
Ah, ça ne sait pas. <laughs> Toi?
livre
Hmm.
esprit 제스프리 제스프리.
Hmm.
아우, 꼭 살아야 된다.